자, 안녕. 오늘은 이게 그죠? 이 권이야. 일 권이 끝나가지고 이제 이 권으로 넘어왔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명사에 대해서 여러 개를 배웠었잖아. 근데 이제는 조금씩 이제 난이도가 조금 올라갔어. 그래서 제목을 보면 알겠지만 원래 옛날 같았으면 어땠냐 하면 a child가 한 명이면, 아이 한 명이면 여러 명일 때는 뭐라고 썼었을 것 같냐면 childs였겠지. 우리가 s를 붙인다라고 배웠단 말이야. 근데 이제는 조금 달라. 그래서 자, 한번 볼게요. 자, 사람이나 동물이나 사물이 여러 개일 때는, 여럿일 때는 명사 뒤에다가 뭐를 붙인다고? 여럿일 때 s나 es를 붙여. 그죠? 자, 요런 거. 자, 그래서 우리가 한 개 있으면 a toy인데 만약에 여러 개 있으면 toy 뭐라고 불러? toys 이렇게 붙이잖아. 오렌지 앞에다가 왜 an 붙이는지 이해되죠? 왜? 발음이 뭐일 때 아에 이오로 시작하는 명사 앞에는 a가 아니라 뭘 쓴다고? an을 쓴다고 우리가 일 권에서 배웠었어. 그죠? 그러니까 박스는 a가 아니니까, 그죠? a를 붙이는 건데 만약에 여기가 뭐 ox 같은 게 왔었으면 an 이런 게 왔었겠지. 이해되죠? 자, 그러면 우리가 요런 애들이 있어서 s나 es를 붙였었는데 이제는 뭐다? 어떤 거는 s를 붙이는데 이제 뭐를 붙인다고? es를 붙인다잖아. 원래는 우리가 계속 s만 붙였단 말이야. 근데 es를 붙인대. 자, 왜 붙이냐 하면 명사가 요런 명사가, 그러니까 사람이나 사물이나 동물을 뜻하는 그런 이름인 명사가 마지막이 o나 s나 요렇게 o나 s나 x나 ch나 sh로 끝나면, 그래서 요렇게 끝나면 뭐를 붙인다고? es를 붙인다 라는 이야기. 요렇게 끝나면 es를 붙인다. 요거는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니까 별표를 조금 쳐놓을게요. 볼펜으로 잘 그어놓고 해야 돼요. 자, 그래서 토마토 같은 거는 뭘로 끝났어? 지금 여기 보면 O로 끝났잖아. 그죠? 한 개 있을 때는 a tomato였는데, 그죠? 토마토가 여러 개가 될 때는 tomatoes가 아니라 tomatoes es가 붙는다 라는 거. 왜? S로 끝났으니까, O로 끝났으니까. S로 끝나면은 여기도 es, F로 끝나면 요거는, 그죠? 이것도 X니까 이에스로 되고 씨에이치도, 그렇죠? 요렇게 끝나는 것들은 이에스를 붙이고 에스에이치로 끝나는 것도 이에스를 붙인다 라는 이야기예요. 이해되지? 근데 우리가 여러 개일 때 규칙 없이 독특하게 변하는 명사들도 있어. 원래는 이런 거 말고도 사실 규칙들이 더 있어요. 근데 우리가 아직은 그거는 천천히 뒤에 볼 거라서 일단은 O나 S나 X, 그 다음에 뭐 씨에이치나 아니면 에스에이치가 오면 여러 개가 될 때는 뭘 붙인다? 이에스를 뒤에다 붙여준다 라고 이해를 하면 되고, 근데 여기에는 여러 개일 때 규칙 없이 독특하게 변하는 애들도 있어. 이건 뭐 해야 돼? 무조건 외울 수밖에 없지. 그래서 보면 치아가 이빨 한 개일 때는 a tooth란 말이야. 그렇죠? 근데 갑자기 치아들 하니까 갑자기 tooth의 오오가 뭘로 바뀌었어? 이이로 바뀌어 버렸어. 그죠? 그 다음에 한 명일 때는 a child였는데 여러 명이 됐더니 children이 됐어. 말의 형태가 바뀌었죠? 쥐 한 마리는 a mouse잖아. 근데 두 마리가 됐더니만 mice가 돼버렸어. 아예 되게 뭐 여러 개일 때 규칙 없이 불규칙하게 변하는, 독특하게 변하는 명사들도 있다라는 이야기예요. 자, 그래서 조금 더 보면 조금 더 보면 남자 한 명은 어떻게 되고 A가 E로 바뀌고 여자 한 명도 여기가 E로 바뀌고 발도 foot이라고 오오였는데 뭐가 되고 이이로 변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조금 외워놔야 돼요. 그죠? 외우긴 해야 됩니다. 자, 옆에 가서 문제를 한번 볼게요. 자, 알맞은 사진을 보래. 그러면 여기 토마토에다가 뭐가 있어? 이에스가 있다는 건 토마토가 뭐? 여러 개란 뜻이지. 근데 우리 왜 es 왜 붙인다고? 마지막에 뭐 오나 s나 x나 씨에이치나 에스에이치로 끝나면 뭘 붙인다고? 뒤에다가 이에스를 붙인다 라고 이야기를 했었으니까. 자, 그래서 여기 나머지 것들 잘 보고 문제를 풀어야 돼요. 자꾸 낚이니까. 자, 사진을 보고 알맞은 말에 동그라미를 쳐보래. 요거 그림을 보고 사람이 여러 명인지 발이 여러 개인지 발가락이 여러 개, 발이 몇 개인지 사람이 몇 명인지 이런 거 한번 보고 동그라미를 이렇게 쳐야 돼요. 뒤에 넘어갈게요. 자, 여기 봐봐. 그것들은 여우다. 그들은 여우다. 라는 게 있어. 그것들은 여우래. 자, 그러면 여기에서 그들은 이다. 여기가 비동사니까 이다죠. 그죠? 여우들이야. 그럼 여우 한 마리가 아니라 여우들은 여러 마리잖아. 그러니까 fox에다가 뭘 써야 된다고? es. 그죠? 한 마리였으면 뭐가 됐겠어? A fox였겠지. 근데 여러 마리니까 X로 끝나면 이에스를 붙여서 요렇게. 그렇다고 해서 fox에 s를 붙이면 된다, 안 된다? 요거는 안 된다 라고 했었죠. 그래서 잘 헷갈리면 앞에 가서 어떻게 바뀌는지 다시 보고 넘어와서 풀어봐야 돼요. 자, 밑에 볼게요.
요런 것들도 아이들은 부엌에 있다. 뭐 접시들을 가지고 있다. 이런 것들도 앞에 보고 어떻게 변하는지 조금 공부한 다음에 문제를 풀면 돼요. 십오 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문장을 틀린 것들을 한번 보래. 이것들은 이빨들이래. 그것들은 이빨들이다. 그죠? They are. 우리가 이빨 하나가 tooth인데, 그죠? 이빨 여러 개는 뭐라 그랬다고? 이게 아예 바뀌잖아. 이게 아니라 뭘로 바뀌었어? teeth로 바뀌잖아. 그죠? 그래서 they are 이렇게 씁니다. T는 웬만하면 이렇게 쓰는 것보다는 이렇게 쓰는 게 알아보기가 나중에 남들이 보더라도 알아보기가 조금 쉬워요. 그래서 T는 이렇게 꺾어서 쓰면 되게 좋아요. 그리고 A 같은 경우는 몇 번이나 말하지만 뭐 위를 막아야 된다. R 같은 경우도 어려우면 그거 놓고 이렇게 뻗쳐. 이렇게 보통 쓰지만 해놓고 이렇게 넣, 뻗치게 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그죠? 영어를 잘 써야 알아보는 사람이 좀 편하니까. 그 다음에 요거 틀린 부분을 자세히 한번 쭉 쓰면 됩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리뷰 같은 것들. 자, 영사, 명사가 여러 개일 때 s나 es를 붙여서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불규칙한 모양으로 변하는데 어떻게 바뀌는지까지 문제를 잘 풀면 돼요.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할 거고 공책에다 적은 다음에 선생님한테 시험 보러 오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할게요. 끝.